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나요? 나도 나이가 들면 요즘 것들은 이해 못하는 답답한 어른이 되면 어떡하지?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과거에만 머무는 사람이 되면 어떡하지? 우리는 나이가 든다는 것을 단순히 늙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에서 뒤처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뇌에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을 발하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아주 특별한 보석을 숨겨두셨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뇌과학이 밝혀낸 두 가지 종류의 지능을 통해 나이듦이 결코 쇠퇴가 아니라 지혜의 완성으로 가는 축복의 여정임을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일. 당신의 뇌 속에 있는 로켓과 도서관. 뇌과학자들은 우리의 지능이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을 로켓 지능과 지혜의 도서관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반짝이는 로켓 지능, 바로 유동성 지능입니다. 이것은 아주 빠르고 강력한 우리의 순발력과 계산 능력을 말합니다. 처음 보는 수학 문제를 척척 풀어내고 시험을 위해 수많은 단어를 빠르게 암기하며 새로운 게임의 규칙을 금방 익히는 능력, 바로 이 로켓 지능 덕분입니다. 이 지능은 우리의 청년 시절에 가장 강력하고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폭발적인 속도는 조금씩 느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깊어지는 지혜의 도서관, 바로 결정성 지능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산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에 걸쳐 쌓아온 지식과 경험, 통찰력이 모여 만들어진 거대한 도서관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연결하여 본질을 꿰뚫어보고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능력이죠. 여기서 정말 놀랍고 감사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 지혜의 도서관은 우리의 로켓 지능과 달리 나이가 들어도 결코 쇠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평생 배우고 경험하는 한 여든 살이 넘어서도 계속해서 더욱 크고 더 깊고 더 풍성한 도서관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우, 어른들이 나이가 들면 지혜로워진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결정성 지능의 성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식을 넘어 지혜를 구하는 신앙. 이 두 가지 지능의 차이는 성경이 말하는 지식과 지혜의 차이와도 깊이 연결됩니다. 로켓 지능이 지식과 같다면 지혜의 도서관은 참된 지혜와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식을 넘어 지혜를 구하라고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선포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반짝하고 사라지는 로켓의 능력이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지혜의 도서관을 짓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존경하는 믿음의 어르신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들의 기도가 깊고 그분들의 조언이 우리 마음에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분들이 평생에 걸쳐 쌓아오신 이 지혜의 도서관이 너무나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결론, 오늘 당신의 지혜의 도서관에 책 한 권을 꽂으십시오.
여러분, 지혜의 도서관은 저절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지금 청년의 때부터 어떤 책들을 꽂아 넣을지를 결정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평생 배우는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평생 배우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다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의 지혜의 도서관은 문을 닫고 먼지만 쌓이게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늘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십시오. 둘째, 지혜를 위해 읽으십시오. 책을 읽을 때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자의 통찰과 지혜를 배우기 위해 읽으십시오. 셋째, 삶이라는 교과서를 깊이 공부하십시오. 여러분이 겪는 모든 성공과 실패, 만남과 헤어짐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생생한 교과서입니다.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지 기도하며 되새겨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책, 성경을 펼치십시오. 세상의 모든 지식과 경험은 오직 성경이라는 가장 완전한 진리의 책을 통해 해석될 때 비로소 참된 지혜가 됩니다. 여러분, 나이 듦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혜를 완성해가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지혜의 도서관에 어떤 새로운 책 한 권을 꽂으시겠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쇠퇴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하나님의 지혜로 더욱 깊어지는 향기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